안녕하세요. 포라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전에 예고드린 대로 4일차에서 7일차까지의 일상을 한 번에 담아왔는데요. 먼저 너굴의 안내 방송인데 5일차와 7일차는 순식간에 끝나버리네요. 6일차는 안내소 공사 방송이 있었고 4일차는 리폼 공지가 있어서 조금 길었습니다. 처음 접속하면 집 모습을 확인해주고 확장돼가는 모습이 보이지요? 마일리지 플러스 퀘스트를 확인해서 동선을 체크해봅니다. 받을 수 있는 마일들은 받고 주머니도 정리하고 우편을 확인해서 선물들을 정리해줍니다. 해변으로 가서 조개와 레시피병을 주어요. 초반에는 늘 새로운 레시피가 많아서 기분이 좋아요. 점점 중복 레시피가 많아지겠지만 말이죠. 아, 6일차부터 벌써 중복 레시피가 나왔네요. 바위도 열심히 캐주고 돈바위는 하루에 하나씩 꼭 나오고 다 주우면 꽤 쏠쏠하니까 잊지 말고 꼭꼭 쳐주세요. 금광석이 나오는 날에는 레시피도 배울 수 있습니다. 화석도 부지런히 캐주고 화석은 하루에 4개씩 생기고 중복 화석은 팔면 쏠쏠하니 잊지 말아요. 반짝이는 땅도 찾아서 돈나무를 심어줍니다. 10,000벨씩 심으면 3일 뒤에 3만 배를 벌 수 있어요. 3만 배를 넣어서 9만 배를 받는 법도 있긴 한데 확률이 낮습니다. 그 이후에는 주민들을 찾아가서 차례대로 인사하며 선물을 합니다. 4일차까지는 아무에게도 선물할 수 없고요. 대신 집에 방문해서 레시피를 배울 수 있게 됩니다. 매일매일 어떤 레시피를 배울지 기대하면서 들어가게 돼요. 5일차부터는 초기 주민들부터 선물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얼른 친밀도를 높여서 사진을 받고 싶습니다. 5일차에는 범호가 안내소에 앉아있어서 선물을 못했어요. 사진 찍으면 일어나는 걸 이용해서 일어나게 하려 했는데 아니 꼭 이럴 때만 안 일어나주더라고요. 다른 때는 카메라만 켜면 귀신같이 일어나더니. 4일차에는 먹보 주민인 자크가 이사를 왔습니다. 저는 먹보 주민 초기 인테리어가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래서 안 바꾸고 계속 이렇게 남겨둘 겁니다. 오래 같이 있자 자크야. 5일차에는 아이돌 주민인 릴리안이 이사를 왔고요.
아이돌 주민의 초기 인테리어는 썩 마음에 들진 않아서 릴리안 인테리어는 나중에 바꿔줘야 될 것 같아요. 6일차에는 친절 주민인 뽀야미가 이사를 왔는데 7일차에 방문하는 걸 까먹어서 인테리어를 못 봤습니다. 뭐에 정신이 팔렸는지 한참 앉아만 있다가 정작 안 들어가고 딴 거 하러 가더라고요. 농작물도 매번 수확하고 물을 줍니다. 매일 물을 주면 3일차 때 3개씩 수확할 수 있어요. 이것도 잊지 말고 꼬박꼬박 하면 수입이 쏠쏠하답니다. 저는 삼성 달성하면 바로 섬구 시작해야 할 게 있어서 나무도 미리미리 심어두었고요. 매일매일 자라는 상태를 체크하면서 옮겨 심고 과일을 심어서 고정해주는 일을 꼬박꼬박 해줍니다. 너굴 상점에 가서 그날그날 들어온 신상 제품 사기, 포장지 사기, 벽지 사기, 바닥재 사기, 잡템 팔기, 무값 확인 등등 너굴 상점에서도 해야 할 루틴이 꽤 많습니다. 저는 마을 퀘스트를 깨기 위해 들어오기 전에 과일이나 잡초 등 퀘스트에 있는 품목들을 같이 들고 들어와서 팔아주는 편이에요. 이렇게 하면 한 번 방문으로 많은 일들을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답니다. 너굴 상점에서 물건을 부지런히 사줘야 업그레이드가 되기 때문에 매일매일 잊지 말고 들러주세요. 매일 방문하는 NPC도 달라지는데요. 4일차에는 NPC가 3명이나 한꺼번에 왔습니다. 우선 파니엘이 왔고 무파니도 왔습니다. 무주식으로 자산을 불리기 위해 무파니에게 물을 구입해 주었고 고순이까지 총 3명이나 방문해서 아주 북적이는 섬이 돼버렸는데요. 옷을 꼬박꼬박 사주어야 옷가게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그나마 맘에 드는 슬리퍼를 사주었습니다. 다음엔 더 이쁜 거 들고 와 고순아. 5일차에는 여옥이 와서 미술품을 사주었고 6일차에는 고순이가 또 왔어요. 그래도 예쁜 앞치마를 들고 와서 성공적으로 구매했습니다. 7일차에는 방문한 NPC가 없었어요. 아마 저녁에 깨빈이 왔을 수도 있는데 제가 이날 저녁 접속을 까먹는 바람에 확인을 못했고요. NPC들을 만난 이후에는 안내소도 잊지 말고 방문합니다. 안내소에서 재활용함을 확인하고 마일 출석도 하고 울타리 레시피도 확인하고 너굴 쇼핑에서 KK 앨범과 기타 등등 마음에 드는 제품들을 주문해줍니다. 비록 하루에 5개밖에 주문할 수 없지만 7일차에는 공사 중이라 방문하지 못했고요. 5일차는 여우에게 홀려서 부조대까지 소환해서 미술품 사느라 안내소 방문을 까먹었습니다. 그래서 전날 집 확장도 못했어요. 매일매일 부지런히 안내소에 방문해서 대출 갚고 집 확장하고를 반복해 주었습니다.
이렇게 매일의 루틴은 끝이 났습니다. 이제는 각 날짜별 인상 깊었던 일상 기록입니다. 4일차에는 리폼이 해금되어서 목재 옷장을 리폼했고요. 옷장 만들었으면 옷 갈아입어봤어야 했는데 전날엔 그걸 생각하지 못했어요. 5일차에 옷을 갈아입었답니다. 그리고 리폼으로 도구 내구도를 수리할 수 있는데 새로 만드는 것보다 간편하니 가끔 마을 퀘스트에 리폼 퀘스트가 뜨면 도구 리폼으로 색깔을 바꿔가며 써보세요. 그리고 DIY quest는 떡밥을 만들어주면 떡밥도 모아두고 퀘스트도 깨고 일석이조랍니다. 오늘도 효율적인 동선을 위해 다리 기념식을 해주고, 아, 뒤에 바위 치고 나서 주웠어야 했는데 눈에 들어오니 신경 쓰이네요. 4일차에는 박물관 기념식도 할 수 있습니다. 꽃들을 아주 잔뜩 심어놨는데 이번엔 뒤에 부주대 집이 거슬리네요. 제가 이것 때문에 삼성 찍자마자 섬고하려고 해요. 박물관 기념식 장면을 다시 예쁘게 찍고 싶어서요. 삼성 찍고 나면 마세터를 내려오고 카페가 생기는데 그때 기념식을 한 번 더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타이밍 맞춰서 박물관을 예쁜 장소로 옮겨서 꾸며주려 합니다. 4일차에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무판이가 왔었기 때문에 물을 이만큼 사두었습니다. 무주식 성공기원! 6일차에는 광장의 주민들이 너무너무너무너무 귀엽게 뛰어놀아서 이걸 한참 지켜보고 사진도 왕창 찍었어요. 얘네들 이렇게 광장에서 뛰어노는 거 정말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 맛에 동숲합니다. 소소한 힐링. 7일차에는 자꾸 나뭇가지 줍는 게 귀찮아서 2층 절벽 뒤에 나뭇가지 15개를 깔아두었어요. 섬에 최대로 스폰되는 나뭇가지는 15개라서 이렇게 절벽 뒤에 하나씩 떨궈두면 나뭇가지가 더 떨어져 있지 않게 됩니다. 나뭇가지가 모자라면 그냥 나무를 흔들면 되니까 우선 이렇게 절벽 뒤에 두었고요. 사오에게 절레절레 리액션도 배웠어요. 이렇게 입을 앙다문다니 너무 귀여운데요. 무값을 매일 확인하던 차에 드디어 7일차 오후에 최대 무값이 떴습니다. 그렇게 크게 이익을 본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게 어디예요. 열심히 팔아서 자산을 늘려줍니다. 이제 또 대출을 갚고 집을 확장할 수 있겠어요. 끝자리는 깔끔한 걸 좋아해서 요만큼만 인출해줄게요. 자, 이렇게 7일차까지의 4일치 일상들을 한꺼번에 소개해드렸는데요. 저의 일상 루틴 어떠셨을까요? 여러분들도 비슷하게 일상을 보내시나요? 매일 이렇게 하다 보면 제법 쏠쏠하게 돈을 모을 수 있습니다. 섬쿠 준비에도 도움이 되고요. 다음 영상은 삼성을 달성하고 KK를 초대하는 타히티 섬의 삼성 달성 영상을 가져오려고 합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다음에도 함께해요. 안녕!